삼천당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 삼천당제약이 금일 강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이 아일리아가 캐나다를 넘어서 일본으로 본격 진출하기 때문에 이 삼천당제약의 경쟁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이 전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으며 현재 주주님들이라면 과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떻게 끌고 갈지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이런 고민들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해결해 드리고, 신규 진입자라면 우리가 앞으로 여기서 기회를 꽉 붙잡으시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천당제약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현재 수익률 24%를 기록하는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선 삼천당제약의 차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삼천당제약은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추세선과 그리고 하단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채널을 통해 삼천당제약의 주가 변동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추세선에서 강하게 돌파를 해줬다라는 것과 최근 거래량이 서서히 터져주는 부분에 있어 다시 한 번 더 삼천당제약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일 중요한 구간은 현재 이 구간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17만 4천원 구간인데요. 이 구간이 좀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도 지속적으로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자 현재 돌파를 못하고 밀린 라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마저 돌파하게 될 시 삼천당제약이 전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하단에서 우리가 다시 봤을 때 이런 단기 추세를 새롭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비춰지고 있죠. 최근 이 윗꼬리 모습은 저는 오히려 좋다고 좀 판단이 됩니다. 삼천당제약이 또 루머로 인해서 악성 매물로 하락한 부분에 있어 현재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주봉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주봉을 봤을 때도 현재 21선 라인에서 저항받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구간마저 잘 소화하게 될 시 정배열과 다시 한 번 더 강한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럼 우리가 이 삼천당제약을 버틸 수 있는 재료가 뭐냐? 세력들도 이런 재료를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꾸준히 매집을 하고 주가의 상승을 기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은 제가 이 삼천당제약의 약 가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현재 이 삼천당제약의 아일리아 이름은 애플리버셉트로 현재 가격이 캐나다 달러로 1418달러가 되는데, 기존 캐나다에서는 이 아일리아 약 가격이 1749달러였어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 부분에 있어 삼천당 제약의 시장 진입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고 많은 사람들이 더 저렴하고 더 좋은 약을 위해서 삼천당 제약의 매출 자체가 더 큰 폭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캐나다 같은 경우 이 아일리아 매출이 2024년 기준으로 약 4억 2180달러 정도가 됐습니다. 이 캐나다 가격인 1749달러를 좀 기준으로 해봤을 때 24만 5,500명 정도의 이제 인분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삼천당 제약이 이 시장을 15%만 먹어도 하나로 700억에서 800억 가까이는 벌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금 흐름이 생겼기 때문에 삼천당 제약의 모멘텀은 저는 이제 시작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또 오늘 좋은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이 아일리아 관련 이슈인데요. 현재 다른 삼성 에피스나 셀트리온 또한 이 아일리아를 시도하고 있지만 저는 삼천당 제약의 경쟁력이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삼천당 제약은 사진에서 보이는 PFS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아일리아 같은 경우 황반변성 치료제라고 이제 눈에다가 주사기를 꽂아서 약물을 사용하는데, 기존 vial 같은 경우 유리병으로 제작이 되어 있으며 약물 자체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 주사기를 꽂고 그 약물을 뽑아서 쓰기 때문에 위생도 불량하고 일정한 용액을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하지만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 이 PFS라는 prefilled syringe 특허를 갖고 있고 여기에 대한 특허를 확보했기 때문에 삼천당 제약이 시장 진입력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캐나다를 통해서 하나 700억에서 800억 가까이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일본마저 이 아일리아를 진출하게 될 시 삼천당 제약의 모멘텀이 더 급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삼천당 제약의 이런 주가 흐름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최근에 미장 바이오 또한 흐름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비만 관련 기업들이 좋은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삼천당 제약은 이 비만에 대한 S-pass 호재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호재도 잠재적으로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천당 제약 함께 끌고 나가자고 정말 오랫동안 촬영을 했습니다. 앞으로 상승하기 위해서 추세 돌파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이슈가 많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만들고 싶다, 우리가 자세한 매매 브리핑을 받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기업의 가치를 공부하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6월 2일에도 알테오젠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6월 초에 부각될 이 PGR 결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6월 2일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이를 통해 여러분들과 13.5%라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극대화하고 추가적으로 끌고 나가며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주식에서 중요한 건 이 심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심리가 많이 흔들릴 수 있는데 저는 옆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게 대응해드리고 있고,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아, 그럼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주식으로 돈 벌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짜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러면 제가 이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또 기업의 내재 가치를 함께 분석하여 이 매매 브리핑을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서 저와 함께 성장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매도 신호가 나오면 제가 영상을 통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문자로 타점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문자로 알람을 드리는 이유가 이 주식이라는 것은 100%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도중에도 갑작스럽게 주가가 반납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람을 드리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팔아야 할 때 리스크를 관리하지 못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전략은 우리가 수익도 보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하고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있기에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을 보시고 우리가 앞으로 이 투자에 있어 큰 고민이 생긴다면 다음 영상도 봐주시고 천천히 신뢰를 쌓아갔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함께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요 기회를 꽉 잡고 이렇게 세력들의 매도 신호를 미리 포착하여 주가가 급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큰 손실을 보기 전 미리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싼 가격에 매집을 하여 고가에 파는 이런 전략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들 함께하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 010-3087-5956으로 저에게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숫자 1이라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이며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여러분들의 계좌가 성장하는 것처럼 제 채널도 함께 키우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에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